안녕하세요. 박명환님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자분인가요? 남자분인가요?
네, 저분은 남성분들. 이모티콘이 아쉽나요?
아니요, 아니, 아니요.
머리 선택.
감사하죠.
머리 선택.
아니, 갑자기 훅 치고 들어오니까, 예.
아, 기아 군기도 셌나요? 라고 여쭤보시는데.
기아 군기가요.
예.
네, 아니 그 그다지 센 편은 아니었어요. 그냥 그냥 가족 같은 분위기였어요.
음.
아, 아, 샷. 예.
가족 가족 같은 분위기였어요.
예, 가족 같은 분위기.
어, 저희 저희 패밀리 패밀리였어요, 패밀리.
예. 그렇죠, 패밀리.
네, 다들 패밀리여갖고.
So fly. All the bitches love me cause I'm so fly. So fly. So fly. All the bitches love me cause
앤서니 루루썰 없냐고.
아 루루하고는 살면서 클럽을 딱 한두 번 갔는데 그중에 이제 루루랑 갔어요.
예.
스프링 캠프 때 맨날 웨이트장에서 노래를 틀어놓고 춤을 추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 얘가 나한테 클럽을 가자니까 춤을 추러 가는 거구나.
오. 네. 네.
음.
그래서 계속 안 간다는데 그냥 잠깐만 두 시간만 놀다 오재. 알았다 가자. 그래서 갔어. 갔는데 춤을 안 춰.
어, 충분하죠.
술만 먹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춤춰. 너 춤추는 거 보고 갈게.
네.
그러니까 치킨이라고 자기.
네.
새가슴이라고.
아, 진짜요?
어, 자기, 자기 새가슴이라고. 어,
치킨이라고.
예.
맥주 한 다섯 병 이상 들어가야 춤춘다고. 근데 이제 한 다섯 병 먹고 춤을 막 추는 거야.
예. 네.
그리고 이제 열 병째 먹더니 갑자기 저기 있는 쟤한테 말 좀 걸어달래요.
네.
그래서
그때 당시 영어로 소통하셨죠?
그때
아,
바디랭귀지겠죠?
아니 아니 구글 구글
아니요? 아,
번역으로.
아, 그거.
세상은 구글로 다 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구글로 구글로 다 통해요.
번역으로.
가서 말을 했어요.
예, 예.
음, 마음에 든다 근데 그 여자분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我是中国人。
아,
자기 중국인이라고.
삼자 회담이죠. 예.
네, 네. 챔피를 싫어한다고 했었다고. 챔피를 싫어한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챔필이 집중이 저는 좀 안 되더라고요. 구장 마운드가 이렇게 다 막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원래는.
예.
근데 이제 챔필이 처음으로 이렇게 뚫려 있으니까
아,
네.
이게 좀 시야가 분산되더라고요. 그래서 제대하고 오니까 바뀌었던데.
아,
근데 뭐 그거야 뭐 핑계지.
예.
네.
그냥 제가 못했어요.
예. 양현종인 줄 알았다고 안경 써서 그런가요?
예. 원래
예.
아, 그 양현종
팬분들이, 예.
예.
닮았다고 봐. 나 현종이랑 닮았다는 소리 처음 들었어.
예. 예. 친구인가요?
현종이가 저보다 한 살 어리죠.
지금 기아 에이스잖아요.
네.
그렇죠.
썰 없었나요?
현종이 이제 지금은 수술해갖고 안경을 벗어도 그냥 괜찮은데
네.
예.
눈이 많이 안 좋았어요. 그 눈이 안- 많이 안 좋은 사람들 안경 벗으면 인상이 바뀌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한참 우리 어릴 때인데 20대 초반 때인데 심재학 선배님이 저희 기아 있을 때 둘이 같이 이제 사우나를 들어갔어요.
네.
사우나를 이렇게 딱 들어갔는데 안경을 벗고 들어갔죠. 딱 일어나서 심재학 선배 보더니 현종이한테 당신은 누군데 선수 사우나에 있냐고.
네. 어.
넌, 너는 누군데 선수 사우나에서 지금 뭐 하냐고 그래서 안경 하나에 뭐 이제 그런 거 있었죠.
이렇게.
예. 창 드래곤 선배와의 썰 있나요?
그 임창용 선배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제 어깨가 너무 아파갖고 공을 던지는데 33, 막 35가 나오는 거예요.
예.
아.
아 이제 진짜 그만해야 되나 막 이제 이런 생각을 했죠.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임창용 선배가 이야기를 딱 듣더니 갈 때 가더라도 어깨 아예 망가지고 가래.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그 말 듣고
후회 없게, 예.
예.
예, 후회 없게 가라고 해서 던지니까 또 던져지더라고요.
기억에 남는 팬이나 관중 썰 있냐고 이제 그러시는데.
네.
저는 안 좋은 기억밖에 없어서 14년도에 팔이 많이 아팠어요. 이제 참고 시합을 던지고 있었죠. 그때 이제 성적이 한참 안 좋을 때예요. 투수 교체해서 문을 열고 나갔거든요.
네.
이제 팔이 아픈 상태에서 이제 그래도 게임 던진다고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갔는데 저쪽 구석탱이에서 어떤 아저씨가 이 욕을 하면서 넌 아프지도 않냐고 그러는 거예요.
네. 어.
거기서 바로 멘탈 나가갖고 올라갔다가 이제 못하겠습니다 그러고 내려가갖고 그리고 시즌 접었어요.
네. 아. 진짜, 와.
음.
최희섭 선수 썰 없나요? 라고 하시는데.
네.
희섭이 형이 이제 한국 와서 방망이 치는데
네.
네.
타구가 진짜 한국 사람이랑 달랐어요. 테니스공 치는 느낌? 어, 그 그냥 꽂 꽂히더라고요, 공이.
어. 아, 누구?
두 명 봤어요, 그런 사람. 신수형, 추신수.
아,
그 아시안
아,
추신수.
게임 대표팀 와갖고 부산에서 게임 한 번 해갖고 봤는데 확실히 메이저리그랑 타구가 완전 다르더라고요.
예.
가장 좋아하는 번호가 있었나요?
네. 저,
생난 번호?
등번호, 예.
아, 저는 원래 이제 입단했을 때 53번을 딱 받았거든요. 번호를 별로 안, 안 따져갖고, 이제 은퇴할 때까지 53번을 달려고 했었는데, 조병현 감독님께서
네. 네.
예, 조범현 감독님.
네.
저의 의사도 물어보지 않고 번호를 14번으로 바꿔서 유니폼을 바꿔주더라고요.
선수한테 안, 안
음.
아예 안 물어보고, 이제 뭐, 거기서 이제 구단 사람들은 뭐 너한테 기대를 많이
물어보고. 아, 음.
네.
하니까 그렇게 해주는 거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내가 기분이 좋아야 기대를 받는 거죠.
음.
저는 기분이 안
그렇죠.
그렇죠, 예.
좋은데.
예, 아무래도.
저 나름대로 그거 53번으로 계속 영원히 갈 생각이었는데, 은퇴할
네.
예.
때까지. 그래갖고 14번 하다가 바로 고등학교 때 번호로 47번으로 달았죠.
아, 그러면 동산고 에이스의 번호가 47번인가요?
네.
아니면 몇 번이에요?
아니죠. 21번이죠. 현진이 번호 21번이죠. 원래 제가 2학년 때까지 제가 21번 달다가
네.
어.
고등학교 때는 키순으로 이렇게 번호 하거든요. 2학년 때까지 제가 현진이보다 키가 컸어요. 그래갖고 현진이가 3학년 때는 자기가 21번 단다고 그래서 어, 달아라 하고 저는 뭐 달아야 되냐 애들한테 물어보니까 애들이 그때 이제 뭐 이상훈 선배님이나 왼손잡이 47번 달았잖아요.
네. 음.
그래갖고 47번 달았죠. 네.
대선배 이종범 선수 썰 혹시 있냐고.
기아 딱 지명을 받고 근데 기아 경기를 한 번도 안 봤거든요.
네.
기아에 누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아.
예.
선수가.
인천 출신은 많이 알았는데, 이제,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전화가 왔어, 기자한테. 지명을 받고. 기아 선수 중에 누굴 좋아하니요? 근데 이제 아는 사람이 이종범 선배 한 명밖에 없는 거예요.
네. 음, 그렇죠.
예.
이종범 선배도 주니치 때 알아갖고 아버지가 보는 거 보고 누구냐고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래. 그래서 이종범 기아에 있대요. 그래서 이종범 선배요. 그러니까 투수 없니요? 그래서 모르는데요. 그랬죠. 그러니까 이강철 코치님 몰라요. 그래서 모르는데요. 그랬고 그거 이강철 코치님이 듣고 너는 날 몰라 이 새끼야.
예.
<laughs> 저한테 너는 나를 모른다고 해 그걸?
예. 김상훈, 차일목 어떤 포수가 더 잘 맞았나요?
아.
아,
아 이거 저는 일목이 형이 좀 더 잘 맞는 편이었어요.
음.
김상훈 선배님은 좀 약간 변화구 위주로 이렇게 볼 배합 가져가는 스타일이고 일목이 형은 이제 직구로 공격적이게 이제 김상훈 선배님은 이제 자기의 그 볼 배합 기준이 있어서 그 볼 배합 기준으로 가고요.
네. 네. 예.
일목이 형 같은 경우는 그날 좋은 거 좋은 거 위주로 승부하는 약간 스타일이어서 저는 워낙 좀 이거 이게 심해갖고 그래서 일목이 형이 좀 편했어요.
예. 음.
그 일목이 형이 몸쪽 볼을 되게 잘 잡았어요.
아.
어 일목이 형이 어 제가 이거 하나 유일하게 잘 던지는데
아, 몸쪽 캐칭이 좋았다는 거죠. 네.
네.
아, 김종국 코치님 썰 없나요?
이거 해갖고 제가 신인 때 마무리 캠프 딱 갔는데 그때 딱 한마디 나한텐 걸리면 다 뒤진다.
어.
딱 그 한마디.
아, 군기반장이었나요?
근데 주장이었어요.
음.
나는 안 봐준다. 그랬는데 한 번도 안 맞았어요.
음.
아, 아, 그래요?
맨날 봐주시던데요. <laughs> 안 봐주신다고 하더니 맨날 봐주시.
예,
혹시 안승민, 안 부장님 썰 있으신가요?
아, 그 안승민
예.
네.
선수는 그때 이제 승민이가 저희 심부름으로 저희 낙하 왔는데 승민이가 저보다 잠깐만 4살 어리잖아요. 선배님인 줄 알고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그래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누구 찾아오셨어요? 그랬어요.
박찬호 선배 한국 복귀하고 오키나와에서 연습 게임을 했거든요. 박찬호 선배 같이 생긴 분이 두 명이 앉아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예, 딱 가서 봤더니 어유, 구분이 안 가더라고.
그렇죠. 예. 예.
누가 박찬호 선배고 누가 안승민 선배고.
카일링님께서 대구에서 난타당하고 욕한 썰을 풀어달라고 하시는데.
아 이거 이거 아 이제 그때가 현종이 선발이었는데 현종이가 점수 많이 주고 박정수 선수가 점수 많이 주고
예.
아.
그래서 이제 저 점수 좀 많이 주는 상태에서 나갔어요.
예.
난타당하고 욕했다고 하잖아요.
예.
난타당하고 욕한 게 아니라 던지고 나서 딱 전광판을 봤어요. 전광판에 이제 135km가 찍혀 있는 거예요.
아, 스피드건에.
아.
예.
아, 그, 그거 보고 나서, 아, 다 됐다.
아, 혼자
아, 어, 이제 혼자 이제 여기까지인가, 어,
아.
그만해야 되겠다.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만, 여기까지인가? 욕하는 거 이제 그거 보고 또 기사도 한번 떴어요.
아, 예.
기사도 어린 사람들이 많이 보는데 쌍욕했다. 뭐 이제 그렇게, 어, 뭐 인상 논란 그러는데, 아니, 그렇게 따지면 내가 욕을 했잖아요.
인성 논란 뭐 이런, 네. 네.
내가 욕했으면 바로 카메라가 틀어야지 왜 찍고 있냐고. <laughs> 카메라 감독이 잘못한 거지.
그렇죠.
어, 카메라 감독이 돌려줘야지.
카메라 돌려줘야죠. 예.
그렇죠.
카메라 감독이 찍어놓고선 자기네가 송출시켰는데.
예.
팬 서비스요?
네. 팬 서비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저는 솔직하게 이야기하자면 선배님도 계시잖아요.
음, 음,
예.
한 2008년도에 WBC 우승하고 베이징 올림픽 우승하기 전까지만 해도 그 당시에 선수들한테는 팬 서비스에 대한 교육이 거의 없었잖아요.
음. 없었죠.
어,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교육이 아예 없었어요.
그렇죠. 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나이가 많은 선수들은 팬 서비스에 대한 교육을 안 받고 진짜 말 그대로 나 돈 벌려고 야구하던 근데 이제 그 이후로 이제 팬 서비스가 활성화돼 갖고 나이가 어린 선수들한테 이제 많이 해주잖아요. 과도기.
예, 그
예, 과도기죠.
과도기 지금
과도기죠, 과도기, 과도기.
예.
과도기 상태이기 때문에 한 3년 안에는 여러분들이 팬 서비스 너무 많이 해준다고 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요.
어 진짜
그렇죠.
예.
음.
근데 제가 좀 기분이 안 좋았던 때가 언제냐면, 냅킨 들고 와서 사인해달라 할 때.
아,
아, 종이도 아니고.
예, 그러니까 뭐냐면, 선수들도 열심히 사인을 하지만,
예.
예.
기본적으로 팬도,
그러니까 팬분들도 사인을 어떻게 해서든 받고 싶으니까 이제 그렇게라도 하지만 사실은 선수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이제 불편한 것도 있어요.
예.
그래서 상호 간의 예의가 중요한 거죠.
그 거의 그냥
그렇죠.
예,
저는 선수랑 팬은 아래냐 각이냐라고 생각해요.
예,
어. 야구가 있으니까 팬이 생긴 거고
예.
그렇죠.
팬이 있으니까 프로가 생긴 거고 좀 약간 그런 거기 때문에 서로 공존해야 가는 건데 너무 안 좋은 모습으로만 말하려고 하니까 서로 이혼 직전에 부부도 아니고
선수들이 또 생긴 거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어, 예.
아,
이현주 씨 아니고.
좋게 좋게 가야죠.
맞아요. 예. 선동렬 감독님 썰 있냐고 지금 여쭤보시는데.
저가 이제 그 한참 정신이 나가서 힘들 때 잡아주려고 엄청 노력을 많이 하셨어요.
네.
일부러 2군 내려보내서 막 두 달 동안 안 내려보내고 끌고 다니면서 막 솔직히 말하면 막 돈도 주고 했었잖아요. 어,
용돈, 용돈
어, 용돈도 주고,
용돈 주고 용돈도
주고 이렇게.
와,
예.
주고 시합도 막 이렇게 해주고 하셨는데 야구하면서 평생 동안 있는 스승 중에 저는 선동열 감독님을 제일 존경하거든요.
음,
넌 내 거 중에 최고 내 삶의 모든 것 중에 최고.
음,
와,
그러니까 제가 제대하고 좀 잘했으면 잘한 상태로 감독님한테 찾아가고 싶었는데 이렇게 끝나갖고
예. 그렇죠.
아,
팀 나오기 한 며칠 전에 정해열 코치님이 저한테 감독님이 물어봤다고 어떻게 지내냐고.
와.
아 이제 감독님 한번
음,
정말 좋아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한 진짜 한번 뵙고 싶어갖고 사직구장 썰 없냐고. 사직구장 썰은 11년도에 한 달 동안 홀드 1등이었어요.
음.
그
오.
오, 예.
11년도 홀드 아마 저 기록 있을 건데 저 기록이 한 달치예요. 한 달짜리.
예, 11년도, 예.
오.
한 달짜리 기록이거든요. 사직구장에서 연장전에 나갔어요. 그때가 이제 로페즈가 그거 한 날이야. 아, 박경태 아니면 안 바꾼다.
아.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갖고 이제 우리가 역전을 해서 2대1에 제가 나갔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첫 타자 그 박종윤 형이 센터플라이 쳤는데, 아, 종길이 형 썰 여기서 나오네. 종길이 형이 놓친 거예요.
아, 센터플라이인데.
그냥 글러브를
예,
예.
이렇게 해갖고, 노아웃 주자 2루에 제가 아섭이를 삼진을 잡고, 대호 형을 이제 포볼 주고, 인구 형을 이제 3루 땅볼로 해서 투아웃 이제 저는 바뀐 거죠.
예.
1, 3루로
예.
예,
만들어 놓고. 그 조병호 감독님이 겁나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예,
음.
상황에 뭐 내가 나는 만약에 잡았으면 끝나는 게임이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잡았으면 끝나는 게임인데, 어, 그러니 갑자기 한 3주 동안 시합을 안 내보내더니 이제
그렇죠, 예.
아.
선발 나가라고 했고 선발 나가 털리니까 2군 가라고 하더라고요.
명분 쌓았군요. 조보라 감독님이 명분 쌓았네요.
예. 반항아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
네, 이제
아.
좋은 지도자를 만났으면 되게 대성했을 것 같은데, 어떤 지도자가 좀 잘 맞고 안 맞았는지.
잘 맞으신 분은 이제 8년도 9년도 계셨던 캄백 코치님.
음.
네, 이제
아,
음.
캄백 코치님이 이제 현종이를 만들었잖아요.
아,
이제 현종이를 만들었고 엄청 저한테 힘을 많이 줘요.
그렇죠, 그렇죠.
어느 정도까지 했냐면 자기가 만약에 은퇴를 하고
예. 네.
네.
일본을 다시 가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국가대표 경기에서 네가 던지는 걸 난 볼 수 있을 거라고 믿어.
네.
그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고 막
오.
아,
그,
그랬거든요. 2009년도에 이제 시즌이 딱 끝나고 내년은 너다 그랬는데 갑자기 대상포진? 아 이제
아.
아,
대상포진 때문에 다시 돌아가셨거든요.
아.
내년은 너다 그러고 가셨어요. 그러고 온 사람이 이제 스기모토라는 코치님인데,
예.
일본인 코치들이 많이 나오네요.
예.
예.
그렇죠.
그 코치님은 저희한테 가르쳐 준 게 홈플레이트가 여기 있잖아요. 그럼 투수들이 여기 밟고 던지잖아요.
네.
네.
네. 네.
자기는 현역 때 여기 밟고 던졌다고.
한 발 앞에?
아, 초구판에 안 밟고.
아, 한 발 앞에 던지래. 어.
반칙 아니에요?
그러고선 심판 오면 지우면 된다고.
아, 예.
<laughs> 자기 선수 때 그랬다고. 예.
아, 그때는 그게 가능했죠.
예.
예, 자기는 이제 그랬었다고 막 하더라고. 감독님 같은 경우는 이제 선동렬 감독님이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제일 이제 어찌됐든 간에 제일 안 맞은 분은 어찌됐든 아까부터 말 나왔다시피 이제 우리 조, 예,
네. 예, 그분, 예,
아, 아,
우리 조병, 조병
그분. 뭐, 혹시 이재주 선수 썰도 있냐고.
11년 전이거든요.
어,
그렇죠, 그렇죠.
2008년도죠.
엄청
예, 기억이
예,
오래됐죠.
나요? 예.
그거는 기억이 나요. 날 수밖에 없어요.
예.
그 당시에 그 김봉근 코치님 아시죠? 어, 김봉근 코치님이 이군 투수 코치님이었는데 기회를 좀 많이 주셨어요.
예, 알죠. 예. 예. 예.
선발로.
음,
일요일 날 이제 출발하는 거예요.
네.
그 서울에서 이제 게임하러 9시 출발인데 방에서 족발에 소주를 한잔 하다가 3시 반까지 먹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9시 출발했는데 9시 반에 나간 겁니다.
어, 했어요.
이제 깼으죠, 깼으죠, 이제.
예.
근데 이재주 선배 룸메이트가 또 안 들어왔대. 이제 이재 선배가 이제 열받으신 거죠. 근데 저는 이제 술이 안 깼잖아요. 우선 바로 이빨부터 닦고 이제 갔어. 가니까 미팅에 있더라고. 미팅에서 갔죠. 딱 이러 앉아 있었는데 이제주 선배님이 야 오늘 늦게 나온 사람 다 나와. 그래서 이제 맞았죠. 맞을 짓 했잖아요. 술 먹고
그렇죠.
음, 예.
22살짜리가 이재주 선배 저보다 13살인가 14살 많았는데 그러고 나서 2008년도에 올스타전 때 이제 다 모여서 이제 다 같이 야유회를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야유회.
아,
어.
아, 야유회. 맞아요.
야외, 야외.
어.
기아는 또 그런 야유회가 있죠.
예.
예, 이재주 선배님 불러서 야 그때 미안하다 술 한잔
네.
어,
줘라 그러길래 이제 선배님 먼저 한 이렇게 이만한 컵이 있으면 요만큼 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음.
네.
이제 이만큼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재주 선배님이 야 나도 하나 줘.
예.
그러고 이제 그때 이종범 선배 있고 김종국 선- 코치님 있고 이대인 코치님 있고 다 있었어.
네.
이제 최고참이니까 선배님들이 옆에서 야 네가 주고 싶은 만큼 줘 그래.
네.
원래 여기까지 채워갖고 완샷.
찰- 찰랑찰랑하게.
그냥, 그냥 바로 여기까지 그냥 넘기게 이만, 이만큼 해갖고 그냥.
박경태 선수님 맞은 썰보다 때린 썰이 더 많죠.
<laughs> 맞아요, 저기.
예.
전 쟤만 때렸어요.
예.
어, 전 쟤만, 쟤만 때렸어요.
예.
제, 제 진짜
예.
예.
꼴통이었거든요.
예, 그렇죠.
아, 진짜요?
2020년 기아 전망이요? 저는 와일드카드는 기본으로 갈 거라고 생각해요.
어떤 면에서요?
예.
뭐, 예를 들어, 윌리엄스 감독으로
예.
음, 저는 우선 감독님하고 선빈이랑 치용이만 잡으면 저는 이번에 FA랑 그런 거 제도한다고 이제 선수협이랑 KBO랑 이번에 협상을 했잖아요.
바뀌어서 아니면, 예, 예.
네.
근데 이제 저는 최저 연봉을 받지 말고 salary cap을 빼라.
음.
제가 생각에는 그거였거든요. KBO 입장에서 최저 연봉을 챙겨주는 대신에 salary cap을 늘 것 같은 것 같은 거야.
네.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거 두 개를 버려라. 그리고 팬분들이 맨날 선수협을 말씀하시면 귀족노조다, 돈 많은 사람들만 그거다 그렇게 말하는데 제가 이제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음.
이렇게 그냥 갖다 말하는 거 좋아하니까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